널 채울 수 있게. 나는 그냥
아니, 이하얀이라 보기 싫은 마음이 이미 있는데 저작권 음악까지 나오니까는 진짜 보기가 싫네요.
이거는 내가 진짜 내가 굿즈 같은 걸 원래 잘 안 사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, 여러분들은 어떤 굿즈를 선호해요? 보통 그러니까 굿즈를 막 사잖아. 여러분들은 막 굿즈 같은 거 많이 사본 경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? 보통 사면 어떤 굿즈를 좋아해? 아, 인형, 키링, 스티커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 키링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, 키링. 그러면은 막 좋아하는 사람들의 키링을 다 사면은 다 그거를 매달고 다녀요? 막 이렇게 막 다 매달고 다녀? 키링은 그 막 나도 보치더라. 야, 내 보치더라 키링 다 없어졌어
그러면은 주렁주렁 매달고 다니면 짤그락짤그락 거리는데 그 무당 같은 거 아니야? 키링을 다 매달고 다니려면은 잘그락잘그락 절그렁절그렁 그냥 짤그락짤그락 거릴 텐데 무당 아니야, 무당?
그거. 아니 그거 뭐해서 들고 다니면은, 아니 그거 내가 꽂아놓고 다녔거든? 아니 뭐 보니까 막 하나 떨어져 있고 다음날 보니까 뭐 하나 또 없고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.
몇 개만 하겠지?
원래 그거 나 3개인가 4개 있었단 말이야. 다들 다 가방에 끼고 다녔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아니 가방을 보니까 하나밖에 없는 거야. 아니 잘 달아놨어요. 그거를 잘 달아놓고 못 달아놓고 어딨어.
87이 돈 없는데도 사준 건데.
그냥 달아놓으면 달아두는 거지. 없어져 있어요 그게.
87이 일본에서 핸드폰 잃어버리고 돈도 없는데
그게 못 달아놓고 잘 달아놓고 그거 어딨어. 그냥 꽂아가지고 고리 그냥 걸어가지고 그냥 그 그냥 있는 부분에다가 걸면은 그게 키링이지.
사준 건데.
어?
생각난다고.
그리고 뭐 묶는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묶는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달아놓는 건데 다 잃어버렸어.
아, 이거 하야테랑 이하얀이 좋아하겠다 이러면서 없는 형편에 사준 건데.
하나는 일본에서 그때 사자마자 잃어버리고 최근에 하나 또 잃어버리고 도끼 잃어버렸어요.
둘 다 잃어버림.
나 그래서 료 키링밖에 안 남았어요. 료.
심지어 내가 옆에서 야, 너 무슨 돈도 없다면서 그냥 87님 돈도 없다면서 그냥 <laughs> 사주지 마요 이랬는데 <laughs> 그런 말 듣고도 이거 사주면 애들이 저거 할 텐데 이러면서 샀다. 그때 나랑 둘이 있었거든요. 핸드폰이 없다 보니까 87님이 그 보치더락 이런 거 그 굿즈샵 구경을 하고 싶은데 근데 핸드폰이 없어서 우리랑 연락이 안 될 테니까 제가 그냥 연락책으로 그러면은 제가 같이 봐드릴게요 하고 갈라줬는데 그 와중에 아, 이거 이하얀이랑 하야테가 좋아하겠지 이러면서 핸드폰도 없는 찐따면서 <laughs> 아, 나는 팔머니라 불러. 팔머니 우버지. 나는 팔머니랑 우버지라 불러.